야, 라이브 업데이트 한 거 같은데? 오. 예. 오늘 드디어 라이벌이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예, 아니. 야, 이거, 아니, 한시 업데이트 한다면서 미리, 미리 업데이트를 해놨네? 일단은, 어, 야, 일단 로비가 일단은 전체로 바뀌었어요. 뭔가 좀 살벌한 느낌으로. 그리고 음악이 조금 더, 뭔가 조금, 좀 경쾌하게 좀 바뀌었거든요. 이게 저, 이게 좀 대박입니다. 그리고 제가 스킨을 깠거든요. 깠어요, 제가 스킨을, 스킨 케이스를. 자, 스킨 케이스를 깠습니다. 참고로 전 스킨 케이스를 깠어요. 스킨 케이스를 깠는데, 일단 데모노지랑 이 플라스틱 이거 나왔고, 그 다음에 징그럽게 이거 나왔어요. 아니, 야, 다른 좋은 것도 많은데. 그래, 우지는 그렇다 쳐. 우지는 괜찮아. 이 두 개는 뭐냐? 아, 나 이게, 근데 나 이게 제일 최악이야. 아, 뭔데 이거? 아니, 움직여! 자, 일단, 예, 로비가 일단 전체적으로 바뀌었고, 구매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희 편집자분이 이제 갖고 싶었던 스킨이 있네요. 바로 키 버스트 라이플가, 키 버스트 라이플이 추가됐고요. 키 도끼가 추가됐습니다. 여기는 예, 그냥 그 워퍼 아이즈 그거 추가됐고, 그래서 저것도 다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스킨 케이스를 깔 수 있는 것과 이게 나왔는데, 바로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있냐면요, 일단 소울 래핑 분해 이런 피니시. 이게 근데 진짜 좋은 피니셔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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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중요한 피니셔. 전 요 두 개 피니셔랑 이거 저 세 개랑 네 개?
밥 떠줘?
아야, 괜찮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냥 그대로 노려보겠습니다. 어! 좀비 팩트 나왔다. 네, 매드무비 피니셔네. 자, 일단은 무게 패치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일단 무기 패치 내역은 아, 시월 이십사일에 적용됐네요. 자, 먼저 자, 일단 먼저 활, 활이 hitbox 크기 백 퍼센트 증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 더 잘 맞아지겠죠? 그리고 hitbox 크기가 일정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욱더 이제, 이제 더는 hitbox 크기가 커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래서 너프와 버프가 합쳐져서 중립이 됐습니다. 예, 중립이 됐어요. 그리고 진짜 이번 최고의 너프 아닐까 싶습니다. Crossbow의 딜, 석궁의 딜량 사십오에서 삼십칠 점 오로, 어, 헤드는 똑같네요. Crossbow 사십칠, 사십오에서 삼십칠 점 오로 내려갔습니다. 아니, 야, 기껏 버프 시켜줬잖아. 왜 또 다시 너프 시키는 건데? 왜? 죽여버리, 진짜 죽여도 됩니까, 이거? 아니! 너무 약한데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중력장 생성기. 데미지가 삼십에서 사십으로 버프됐다고 합니다. 그러네요. 사십이네요. 그리고 발사 속도가 영 점 삼 초로 버프됐다고 합니다. 이번 버, 이번 너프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산탄총 나머지의 각도가 오 도에서 육 점 오 도로 늘어 너프됐다고 합니다. 좀, 근데 이 정도면 일 점 오 도 늘어난 거면 별로 차이가 없긴 해요. 그리고 발사 방식이 자동이 아닌 반자동으로 됐다고 하면 계속 눌러줘야 돼요. 아, 이건, 이건 조금, 이건 조금 힘들지도. 자, 이제 보조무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조무기에서 수리검이 이제 hitbox 크기가 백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hitbox는 커지지 않는다고 이제 활과 동일하죠? 야, 더욱더 잘 맞아요. <laughs> 슈슉. 그 다음에, 와, 이거 권, 와, 이거 권총 유저들 좀 힘들겠다. 권총의 탄약이, 권총 탄약수가 열다섯 발에서 열 발로 너프됐습니다. 금방 쓰면 사라져요. 그리고 그에 맞게 장, 원래는 장탄수가, 원래 장탄수가 이제 또 백오 발이었거든요. 백 발로 줄었네요. 아, 이건 조금 안타깝다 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이것도 조금 힘들지도. 리볼버의 발사 방식이 자동에서 반자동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걔또 눌러줘야 돼, 찬스처럼. 이번 이번 그리고 이번 최고의 버프가 아닐까 싶습니다. 쇼티의 탄약이 네 발에, 쇼티의 대기 탄약수가 네 발에 스물네 발로 매우 많이 늘었습니다. 이제요, 이제 그 쇼티예요. 망해버린 시대는 갔어 이제. 나이스죠? 솔직히 나 이 정도, 솔직히 난 열 발만 늘어도 되게 원했거든. 아이 제작자님 이거 아주 그냥 대박이구만 제작자님. 아이고 대박이지 이거. 대박일 수밖에 없지 솔직히. 야야 싸 야.
웃돌면서 뉴욕 증시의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에 어 잠깐만요. 슬링샷이 다시 데미지 육에서 칠로 버프됐다고 합니다.
일 점 영일 퍼센트 오른
와, 야 이건 이것도 버프네 확실히. 야 이것도 새총 유저한테 큰 버프죠.
영 점 칠구 퍼센트
그리고 헤드딜, 그럼 헤드딜은
점 육구에 나스닥 지수는 일 점 일오 퍼센트
십 점 오인가? 헤드딜? 헤드딜 십 점 오입니다. 그리고
태형철 사회과학원장이 북한 대표단이
우지 장탄수가
몽골 울란바토르를 방문했을 당시
탄약수가 이십사 발에서 삼십 발로 늘었습니다. 그에 맞게 걸맞게 장탄수도 구십육 발에서 백이십 발로 둘 다 버프됐는데요. 더욱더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이제 더욱더 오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유틸리티 점프 패드가 드디어 탄약, 드디어 점프 패드가 버프를 먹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이와 관련한 질의에
바로 세 개로 늘었어요. 하나, 둘, 셋. <laughs> 야, 이거 좋은데?
북한군 수십 명이
그러면은 더블 트러블도, 그러면 할로윈 한정본은 더블 트러블로 되나?
이어 북한군 귀순이 있었던 중부전선에서도 비슷한 일이
자, 일단 그렇다 치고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그럼 네, 구라고요.
확인된 건데요.
자, 오늘 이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막은 안 넣을, 자막은, 어, 자막은 넣을 수 있으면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만.
지난 십구일 오전 도보로 넘어온 북한군이 우리 군의